박근혜 정부의 창조경제 상징 중 하나로 꼽히는 코넥스 시장이 출범 6개월을 맞았는데요. 당초 상장기업 목표 90%를 달성하는 등 외형적인 성장은 이뤘지만 거래 부진은 여전한 모습입니다. 출범 첫 해 마지막 상장식을 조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중소기업 전용 주식시장 코넥스. 26일 위월드와 하나일레콤 상장식으로 출범 첫 해를 마무리했습니다. 이로써 출범 당시 21개였던 코넥스 상장 기업 수는 모두 45개로 목표였던 50개의 90%를 달성했습니다. 이날 코넥스의 시가총액은 9,156억 원, 개장 첫날 시총 4,689억 원에 비해 역시 2배 가까이 성장했습니다. 출범 초기 상장 기업 수가 너무 적은 것 아니냐는 지적에 비해 이제는 몸집을 어느 정도 키운 셈입니다. 한국거래소가 세운 내년 상장 목표는 100개. 거래소 측은 새해 코넥스를 졸업하고 코스닥으로 이전하는 기업이 나오는 등 내년에 더 의미 있는 성과를 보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내년은 저희들이 좀 야심차게 목표를 갖고 있는데 한 100개 이상 상장을 시키고, 더 중요한 거는 코스닥으로 언제 얼마나 많은 기업들이 넘어가느냐 그 문제인데, 내년 3월 말경에 아마 몇 개 기업이 이제 이전 상장을 추진할 걸로 보이고요. 또 내년 7월 이후에, 그러니까 패스트트랙이 적용이 되는 7월 이후에.
하지만 문제는 상장 기업 수가 2배로 늘었음에도 거래는 오히려 줄었다는 점입니다. 일평균 거래대금은 지난 8월 5억 4천만 원에 달하기도 했지만 9월 이후 2, 3억 원 선에서 정체되어 있습니다. 전반적인 국내 증시 침체 영향이 코넥스에도 미쳤지만 더 근본적인 원인은 좀처럼 자본 유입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. 앞서 IBK금융그룹이 300억 원 규모의 코넥스 전용 펀드 개설 계획을 밝혔지만 올해 자금 집행은 이뤄지지 않았고 대신 창조성장 중소형주 펀드도 실제 코넥스 투자금은 아직 10억 원 수준입니다. 이처럼 민간 자금 유입이 부진한 상황에서 벤처캐피탈 등 코넥스 투자 유인을 높이기 위한 과세 혜택 부여 조치안도 여전히 국회에 계류된 상태입니다. 업계는 일정 수준의 유동성이 확보되어야 적정한 시장 가격도 형성되고 상장사들과 시장이 늘어나는 선순환 고리가 형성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. 한편 오는 27일 금융위가 코넥스 활성화 대책을 내놓을 예정인 가운데 얼마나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한국경제TV 조연입니다.